안녕하세요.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주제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과학이라는 종교라니 요즘 세게 들리는데요.
네, 그렇죠. 약간 도발적인 제목이긴 합니다.
요즘 문송합니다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네, 들어봤죠.
이게 뭐랄까, 과학 잘 모를 때 약간 자조적으로 쓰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게 역설적으로 우리 사회에서 과학이 얼마나 큰 권위를 가졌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현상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당신이 공유해주신 글들 보면서요. 우리가 과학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혹시 그게 뭐랄까, 종교적 믿음이랑 좀 닮은 구석은 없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과학은 정말 순수한 객관적 사실이기만 할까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보통은 과학은 믿음이 아니라 명확한 앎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딱 떨어지는 거.
네, 실험하고 검증하니까 객관적인 지식이고 주관적인 신념이랑은 다르다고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도 바로 이 일반적인 인식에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바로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질문이 나오는 거죠. 과학 지식이 과연 절대적으로 객관적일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아, 그게 가능한가 하는 문제군요.
그렇죠. 자료에 보면 칼 포퍼라는 과학 철학자 얘기가 나오는데 이 사람이 과학 이론의 중요한 특징으로 반증 가능성을 들거든요.
반증 가능성이요? 좀 어렵네요.
쉽게 말하면 어떤 이론이 아무리 많은 증거로 뒷받침된다고 해도 언젠가 어떤 실험을 통해서 이거 틀렸다라고 증명될 가능성이 열려 있어야만 그게 과학이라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해야 진짜 과학이다.
바로 그거죠. 그래야 독단적인 믿음이랑 다르다는 거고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과학 법칙들, 뭐랄까 항상 진리라고 생각했잖아요.
네, 당연히 그렇죠.
근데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죠. 절대 불변은 아니라는.
그게 좀 충격적이긴 하네요.
네. 그리고 토마스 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요. 패러다임이라는 개념을 얘기하는데요.
아, 패러다임, 이건 좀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쉽게 말하면 특정 시대의 과학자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뭐랄까 공유된 안경 같은 거예요.
안경이요? 비유가 재밌네요.
네. 과학자들도 이 안경, 즉 패러다임을 통해서 현상을 해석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게 객관적 실제 그 자체라기보다는 그 시대와 공동체가 공유하는 해석의 틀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아, 그럼 우리가 보는 게 그냥 날 것 그대로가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칸트 철학에서도 비슷한 얘기 하잖아요. 인간의 인식틀 자체가 대상을 규정한다고. 그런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와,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 예를 들어 물은 100도에서 끓는다거나 뭐 원자 모형 같은 거요. 이것조차도 사실은 어떤 특정 조건, 특정 해석 틀 안에서만 맞는 설명이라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그런 지적을 하죠. 자연에는 원래 뭐 눈금이나 격자 같은 게 없는데 우리가 이해하려고 패턴이나 규칙을 만들어낸 거다. 이런 통찰이요. 곱씹어 볼 만하죠.
그렇네요.
자연을 우리가 읽어내는 방식인 거군요.
맞습니다. 이제 그런 맥락에서 이 글들이 공통적으로 좀 경계하는 게 바로 과학 만능주의예요.
과학 만능주의요?
네, 과학이 세상을 이해하는 정말 강력하고 유용한 도구인 건 분명한데 마치 그것만이 유일한 진리 탐구 방법인 것처럼 여기는 태도, 이걸 비판하는 거죠.
아, 과학이 최고다. 이런 건가요?
그렇죠. 이런 태도가 자칫하면 뭐랄까 과거의 종교가 그랬던 것처럼 과학을 새로운 형태의 도그마, 그러니까 맹목적인 믿음 체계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과학이 새로운 도그마가 될 수 있다. 이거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그렇다고 과학 자체를 부정하자는 건 아니죠.
아, 물론이죠. 그건 절대 아니고요. 과학의 성과나 방법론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과학 역시 근본적으로는 몇 가지 믿음에 기반하고 있다는 걸 좀 인식하자는 거죠.
과학에도 믿음이 깔려 있다고요? 어떤 거죠?
예를 들면 객관적인 세계가 존재한다. 그리고 우리가 그걸 관찰하고 이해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요. 철학적으로는 뭐 실재론 같은 입장이겠죠.
아, 그런 기본적인 전제 같은 거군요.
네, 이런 근본적인 믿음 위에서 과학 활동이 이루어지는데 가끔 과학만이 진리하고 막 주장하면서 다른 탐구 방식들 있잖아요. 뭐 철학이나 예술, 종교 같은 거요. 이런 걸 좀 폄하하는 배타적인 태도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니체의 신은 죽었다는 선언 이후에 과학이 전통적인 가치관의 빈자리를 어느 정도 차지했지만 인간의 어떤 실존적인 불안이나 삶의 의미 문제 같은 건 온전히 해결해주지 못했다는 문제의식과도 연결이 되고요.
과학이 모든 답을 줄 수는 없다는 거군요.
그렇죠. 아인슈타인도 그런 말을 했어요. 편지에서 철학적인 통찰이 과학자를 시대적인 편견에서 벗어나게 돕는다고요.
오, 아인슈타인도요. 역시 다르네요. 과학활동 기조에도 믿음이 있고 과학 만능주의는 배타성을 띌 수 있다. 생각할 거리가 정말 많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자료들이 당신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질문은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서구 문명의 근간을 보면 세상에 어떤 궁극적인 진리나 이치가 존재하고 인간이 거기에 다가갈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잖아요. 이게 중세 종교를 거쳐서 근대 과학으로도 이어졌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런 흐름이 있죠.
그렇다면 어쩌면 과학을 포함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진보나 발전에 대한 열망 자체가 더 나은 미래나 어떤 궁극적인 진리에 대한 일종의 뭐랄까 종교적인 믿음의 뿌리를 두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질문이죠.
아, 진보에 대한 믿음 자체가 종교적일 수 있다.
네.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당신의 사고방식이나 활동, 그 밑바닥에도 혹시 설명되지 않는 어떤 믿음의 충동 같은 게 자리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조용히 스스로 돌아보는 것도 흥미로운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과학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얻어가는 것 같네요.